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경제학 합격 파트너 경제학짱 박사입니다. 다들 잘 지내셨죠? 잠자기 전이나 버스, 지하철에서 편하게 들으면서 핵심만 쏙쏙 챙겨가는 원샷 1, 2, 3. 오늘은 벌써 88번째 시간이네요. 오늘은 IS-LM 노형을 가지고 총수요 곡선, AD 곡선이라고 하죠. 이걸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준비되셨죠? 자, 오늘 우리가 같이 해결해 볼 미션은 딱 세 가지입니다. 첫째, IS-LM 모형에서 AD 곡선이 대체 어떻게 튀어나오는지 그 원리를 볼 거고요. 둘째, 정부가 정책을 딱 펼쳤을 때 이 AD 곡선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알아볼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시험에 진짜 잘 나오는 거, 곡선 위에서 움직이는 거랑 곡선 자체가 이사가는 거, 이 둘의 차이가 뭔지 확실하게 비교해 드릴게요. 이것만 알면 AD 곡선 문제 이제 껌이죠? 자, 그럼 저만 믿고 한번 따라와 보세요. 좋습니다. 첫 번째 주제, 바로 물가와 AD 곡선 도출인데요. IS-LM 모형에서 총수요 곡선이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봅시다. 딱 보면 IS-LM 그래프랑 AD 곡선 그래프 생긴 게 완전 다르잖아요. 아니, 얘네들이 무슨 상관이야 싶을 수 있는데 사실은 엄청난 비밀 관계가 있습니다. 지금부터 그 연결고리를 제가 하나하나 풀어드릴게요.
모든 이야기는 바로 이 질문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만약에 물가 P가 변하면 총수요 Y는 어떻게 될까? 다시 말해서 물가가 오르거나 내리면 우리나라 전체의 수요, 그러니까 국민소득은 과연 늘어날까요? 줄어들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가는 과정이 바로 AD 곡선을 그려나가는 과정 그 자체입니다. 궁금하시죠?
자, 이 흐름, 이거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별표 5개, 바로 케인즈의 이자율 효과라는 건데요. 한번 이야기를 따라가 보죠. 자, 첫 번째, 물가 P가 올랐다고 쳐봐요. 그럼 어때요? 똑같은 10,000원을 가져도 어제보다 살 수 있는 게 줄어들죠? 이게 바로 내 돈의 실질적인 힘, 즉 실질 화폐 공급 M/P가 줄었다는 뜻이에요. 그럼 두 번째, 시중에 실질적인 돈이 귀해졌으니까 돈의 값, 즉 이자율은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올라갑니다. 그럼 세 번째, 이자가 이렇게 비싸지면 기업들 입장에선 돈 빌려서 투자하기 좀 부담스러운데 하겠죠. 그래서 투자 I가 줄어들어요. 마지막으로 투자가 줄어드니까 당연히 나라 전체의 총수요 Y도 감소하게 되는 겁니다. 어때요? 물가 상승에서 총수요 감소까지 이 4단계 논리 머릿속에 착 붙여두셔야 해요.
자, 그럼 방금 말로 설명한 걸 그래프로 직접 확인해보죠. 훨씬 쉬울 거예요. 자, 왼쪽 위에 그래프 먼저 보세요. 1번. 처음에는 IS 곡선이랑 LM 곡선이 P1 물가 수준에서 만나서 균형소득 Y1이 결정됐어요. 여기까지 괜찮죠?
자, 2번. 여기서 물가가 P1에서 P2로 올랐다고 해봅시다. 그럼 방금 전에 배운 대로 실질 화폐 공급이 줄어서 LM 곡선이 왼쪽으로 이렇게 슝 기동하죠? LMP2로요. 그럼 3번. 새로운 균형점은 어디예요? IS 곡선이랑 새 LM 곡선이 만나는 여기. 소득이 Y2로 줄어들었네요. 자, 이제 마지막 4번. 아래 그래프를 보세요. 물가가 P1일 때 소득은 Y1이었고 물가가 P2일 때 소득은 Y2였죠. 이 두 개의 점 P1, Y1과 P2, Y2를 쫙 연결하면 짜잔! 바로 이렇게 오른쪽 아래로 내려가는 AD 곡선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와, 진짜 신기하죠?
그러니까 결론은 뭐다? 네, 바로 이겁니다. 물가 P랑 국민소득 Y는 서로 반대로 움직이는 음의 관계라는 거죠. 마치 시소처럼요. 물가가 올라가면 소득은 내려가고, 물가가 내려가면 소득은 올라가고. 이게 바로 총수요 곡선이 우하향하는 이유입니다. 이제 AD 곡선이 왜 저런 모양인지 확실히 아시겠죠? 절대 까먹으시면 안 돼요.
아주 좋습니다. 이제 AD 곡선이 어떻게 태어나는지는 마스터했어요. 그럼 이제 한 단계 업그레이드 해볼까요? 이번에는 물가는 가만히 있는데 정부가 어떤 정책을 썼을 때 이 AD 곡선이 어떻게 통째로 이사를 가는지 그 원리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런 상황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요즘 경기가 너무 안 좋아서 정부가 돈을 팍팍 풀기로 했어요. 도로도 만들고 다리도 짓고 이런 걸 확장적 재정정책이라고 하죠. 자, 그럼 이 정책이 AD 곡선에 어떤 영향을 줄까요? 오른쪽으로 갈까요? 왼쪽으로 갈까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그래프 보면서 차근차근 따라와 보세요. 1번. 원래 우리 경제는 AD1이라는 곡선 위에 있었어요. 그때 소득은 Y1이었죠. 자, 2번. 이때 정부가 지출을 늘립니다. 재정정책을 쓰면 뭐가 움직이죠? 그렇죠. IS 곡선이 오른쪽으로 슝, IS2로 이동합니다. 3번. 여기서 진짜 중요한 포인트. 물가는 P1으로 똑같은데 IS 곡선이 오른쪽으로 가면서 균형점이 바뀌고 소득이 Y-1으로 늘어났어요. 그쵸? 4번. 이게 뭘 의미할까요? 바로 같은 물가 수준에서 소득이 더 많아졌다는 뜻이에요. 이건 AD 곡선 위에서 점이 움직인 게 아니에요. AD 곡선 자체가 오른쪽으로 통째로 점프 한 겁니다. 이게 바로 정책 변화에 따른 AD 곡선의 자체 이동입니다. 이해되시죠?
자, 여러분 지금부터 딱 1분만, 아니 30초만 초집중해 주세요. 오늘 배운 내용의 하이라이트, 시험의 단골 손님으로 나오는 바로 그겁니다. 곡선상의 이동과 곡선 자체의 이동, 이 두 개가 뭐가 다른지 제가 딱 한 장으로 깔끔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이것만 알면 끝입니다.
이 표 하나면 게임 끝입니다. 자, 왼쪽 보세요. AD 곡선 위에서 점이 미끄럼틀 타듯이 움직이는 거. 이건 원인이 딱 하나예요. 오직 물가 P의 변화 때문입니다. 아셨죠? 자, 그럼 오른쪽 AD 곡선 자체가 통째로 이사가는 거. 이건 원인이 뭐냐? 물가 빼고 나머지 전부입니다. 정부의 재정정책이나 중앙은행의 통화정책 같은 것들이죠. 아주 간단하게 정리해드릴게요. 원인이 물가다? 그럼 상해 이동. 원인이 물가 빼고 다른 거다? 그럼 자체 이동. 어때요? 쉽죠? 이것만 기억하면 시험 문제 절대 안 틀립니다. 와, 오늘 진짜 복잡한 그래프 보면서 따라오시느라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 머리가 살짝 지끈지끈 하시죠? 괜찮아요. 다 왔습니다. 마지막으로 공부하느라 지친 우리 수험생 여러분들께 제가 꼭 해드리고 싶은 이야기가 있어요. 여러분, 경제학 솔직히 어렵죠? 맞아요. 저도 다 알아요. 쉽지 않죠. 하지만 꼭 기억해 주세요. 어렵다는 건 반대로 말하면 이걸 딱 정복했을 때 여러분이 남들보다 훨씬 더 강력한 무기를 갖게 된다는 뜻이에요. 지금 책상 앞에서 흘리는 땀 한 방울, 한숨 한 번, 절대 헛된 게 아닙니다. 포기만 안 하면 합격은 정말 여러분 차지가 될 거예요. 제가 여러분이 얼마나 노력하는지 누구보다 잘 알고 있으니까요. 항상 옆에서 응원하고 있다는 거 잊지 마세요. 힘내세요. 혹시 오늘 공부하다가 어, 이거 뭐였지? 하고 궁금한 게 생기면 혼자 끙끙 앓지 마세요. 우리 네이버 카페 짱박사 경제학 스터디로 바로 오세요. 거기 오시면 저뿐만 아니라 우리 능력 있고 친절한 조교님들 그리고 같이 공부하는 수많은 동료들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뭐든지 물어보세요. 그럼 우리는 다음 시간에 더 알찬 내용으로 다시 만나요. 여러분, 화이팅입니다.